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까지는 석유화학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해 왔고요. 이 시간부터는 가끔씩 제가 유기화학에 관련된 이런 동영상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릴 예정입니다. 플라스틱이라든지 석유화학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도 유기화학적인 지식이 필요하고요. 제가 지도하고 있는 학생, 대학원생도 지금 유기화학 지식이 너무 부족해서 제 학생도 지도할 겸 해서 유기화학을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깊게는 들어가지 않고요. 반드시 석유화학과 플라스틱에 이해하기 좋을 정도의 그 정도의 유기화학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가 본딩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결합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걸 얘기하기 전에 요거부터 먼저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도 돈 있지 않습니까? 돈도 나누면은 여러분들도 각자 뭐 학생인 경우도 있고 직장인 여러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돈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생활비라는 거가 있고요. 또 돈은 또 용돈이라는 거가 이렇게 나눠지죠. 여러분들도 다 생활비가 필요할 것이고 용돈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 생활비라는 거는 주로 어디에 사용되냐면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사용되고 있는 그 돈이 바로 생활비고요. 여러분들 용돈은 주로 어떨 때 사용되나요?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 즉 예를 들어서 친구 사귀기에도 친구와 결합하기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용돈이란 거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에게 애인과 결합하기 위해서도 용돈이란 거 필요합니다. 즉 돈도 내부적으로 사용될 이런 돈이 있는 거와 마찬가지로 또 외부적으로 사용될 이런 돈이 있는 겁니다. 본딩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이해하면 좋은데, 모든 원자들은 전자를 갖고 있습니다. 모든 원자들은 이제 전자를 갖고 있는데, 이 전자도 내부 결속에 사용되고 있는 내부 결속용 전자가 있고, 또 이제 외부로 사용돼서 외부 결합용 전자로 나눠지게 돼 있어요. 그것들을 우리들은 이제 내부 결속에 사용되는 전자들을 core electron, 내부 전자라고 명명을 하고요. 이런 것들은 주로 이제 원자 내부 결속용이죠. 이거는 이제 돈으로 따지면 이제 생활비하고 똑같은 개념의 전자예요. 한편 또 이러한 원자들은 또 valence electron이라는 걸 갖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들은 이제 한국말로 따지면 이제 가전자라고 얘기하죠. 요 가전자는 보통 원자의 최외곽 껍질에 존재해서 주로 다른 원자들과 이제 결합할 때 사용되고 있는, 즉 화학 반응에 참여 가능한 전자들을 우리들은 valence electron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원자들은 valence electron을 갖고 있는 원자들도 있고 갖고 있지 않은 원자들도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그 가전자를 갖고 있지 않는 원자들은 주로 화학 반응에 참여하기가 어렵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러한 원자들은 이러한 전자의 존재 유무에 따라서 이제 molecule, 분자로 되기도 하고, 또 이제 원자들의 이제 전기 음성도라든지 또는 뭐 전자 친화도에 따라 갖고 각각 이온의 형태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기화학에서 여러분들이 이 bonding을 이해한다는 그 의미는 바로 우리들이 atom과 molecule, 이온의 정체성을 이해를 해서 화학결합을 이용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분야입니다. 특히 이제 석유화학이라든지 플라스틱은 각종 그 물질들이 대부분 hydrocarbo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카본과 hydrogen에 관련된 결합만 이해하게 되면은 충분히 석유화학이라든지 플라스틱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카본이라는 녀석은 카본을 중심으로 보통 가전자 같은 거가 한 4개가 있습니다. 그 말은 이제 한마디로 말해서 요 각각 4개의 요 valence electron을 이용해 갖고 4가지의 방향으로 다른 원자와 결합할 수는 있다는 의미죠. 반면에 이제 수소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전자가 하나를 갖고 있어서 요거는 한 번만 잡고 끝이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런 카본에서 이 가전자 하나를 갖고 다른 물질과 결합할 때, C 같은 경우는 이제 요 전자와 수소의 요 전자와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내놔서 결합을 해서 C하고 H 결합이 수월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럴 때 우리들은 이제 sigma bond라고 얘기를 하죠. 한편 예를 들어서 카본 같은 경우에서는 보통 깊게는 들어가지 않지만은 모든 원자들은 오비탈을 갖고 있는데 S 오비탈, P 오비탈, 뭐 D 오비탈 각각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특히 P 오비탈이 관여를 해서 결합할 때 그 결합을 우리들은 pi bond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C 같은 경우가 이제 다른 거와 파이 결합을 하게 되면은 이미 시그마 결합을 하나 하고 P 오비탈이 관여돼 갖고 또 하나의 본드가 생기는데, 이런 상태가 되는 것들을 우리들은 double bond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쪽에 하나는 이제 sigma bond로 연결돼 있고, 요 하나는 이제 파이 결합으로 연결돼 있고, 요거 전체를 우리들은 이중결합, double bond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카본에 관련돼서는, 탄소에 관련돼서는 sigma bonding, pi bonding, double bond, 이 본드 존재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되고요. 앞에서도 몇 번 언급해왔던 우리가 얘기하는 에탄, 에칠렌, 아세틸렌, 카본 숫자는 동일한데 에탄 같은 경우에서는 예를 들어서 CH3, CH3, 모든 카본과 카본이 sigma bond로 연결되어 있고 카본과 탄소도 sigma bond로 연결되어 있는, 이게 바로 이제 에탄의 예를 들어서 본드의 이해고요. 에틸렌 같은 경우에서는 CH2, CH2 이렇게 하고 여기 double bond의 존재가 있고 C와 H는 sigma bond로 연결되어 있지만 여기서 카본과 카본은 예를 들어서 하나의 sigma bond와 하나의 pi bond로 연결된 double bond를 존재하는, 요거가 바로 이제 에틸렌의 이제 bonding의 정체죠. 한편 아세틸렌 같은 경우는 우리가 표현을 할 때 CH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카본과 수소는 sigma bond로 연결되어 있지만 카본과 카본은 한 개의 sigma bond, 두 개의 파이 결합으로 연결된, 결과적으로 요거를 우리들은 triple bond, 삼중결합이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그러니까 탄화수소, organic의 대부분들은 이와 같이 시그마 파이 double bond의 존재로서 이루어지는 화합물이라고 여러분들이 보면 될 거고요. 한편 이 pi bonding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요. Electron 같은 경우는 편재될 수가 있고요. 비편재될 수가 있습니다. 편재된다는 의미는 여러분들이 이제 localize 됐다 표현한다. 이제 국부화되어 있다는 소리고요. 비편재됐다는 소리는 delocalize 됐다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어떤 전자들은 electron이 한 군데에 딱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한편 어떤 전자들은 electron들이 여기에도 존재할 수 있지만 여기에도 존재할 수 있고, 즉 electron들이 돌아다닌다는 의미죠. 그걸 우리들은 이제 delocalize 했다고 표현하는데, sigma electron 같은 경우는 주로 localize 되어 있지만 이 pi electron 같은 경우는 경우에 따라 갖고 delocalized 될 수 있는 상황이 우리가 얻게 되는 겁니다. 보통 여러분들 우리가 aromatics를 이해할 때 가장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가 aromatic 중에 이제 벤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벤젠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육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물론 여기서는 지금 C, C가 다 있고요. 카본이 6개 존재하고 또 이제 H가 이렇게 존재를 하고, 즉 육각형의 구조에서 카본들은 일단은 전부 다 sigma bond로 연결되어 있고요. 카본에 붙어있는 H, 수소하고도 역시 sigma bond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편 벤젠 같은 경우에서는 이와 같이 세 개의 pi bond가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세 개의 pi bond들이 요게 자기의 위치에 딱 고정되어 있는 거가 아닙니다. 요 pi bond들이 예를 들어서 움직여요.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결합은 이제 요로 움직일 수가 있고, 요 결합은 또 움직일 수가 있고, 요 결합은 또 움직일 수가 있고, 그러면서 또 움직인 또 요 결합들이 또 움직일 수가 있고. 그래서 요런 경우를 보통 이제 pi bonding이 delocalized 돼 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chemist 같은 경우는 요런 벤젠 같은 걸 그릴 때 보통 이렇게 가운데다가 동그라미를 붙여 놓는 거죠. 마치 그 거북이의 등같이 이제 예를 들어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은 요 표현은 보통 요거는 이제 벤젠이고요. 벤젠을 그릴 때는 이렇게 벤젠은 이렇고요. 톨루엔 또는 뭐 나프탈렌, 전부 다 예를 들어서 육각형 안에다가 동그라미를 붙여 놓는데, 그 의미는 바로 독자들이 요렇게 그려놨다는 소리는 pi bonding이 delocalized 돼 있다 인지하라고 이렇게 우리 화학자들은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유기화학이라든지 또는 석유화학 플라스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결합의 그 다양한 종류를 알아야 되는데, 대표적인 결합은 covalent bonding, 공유결합이라는 거가 있습니다. 또 ionic bonding, 이온결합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hydrogen bonding, 수소결합. 이건 아주 또 중요한 거죠. 특히 나일론 같은 경우는 이제 수소결합을 잘하는 고분자고, 한편 반데르발스 결합, 또 이제 배위결합, coordination bonding, 요 한 5가지의 중요한 결합이 있는데, 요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이렇게 차근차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